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다른 데서 방송을 하네요. 원래 집에서 방송을 하다가 오늘은 조금 분위기 환기차 방송 장소를 조금 바꿔봤어요. 이곳에서 방송을 하는 게 아마 방송 초반에 제 방송을 계속 보셨던 분들이면 조금 이곳이 어딘지를 아시겠지만 오랜만에 약간 분위기 환기차 다른 곳에서 방송을 하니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일단 하려는 건 27일날 마감하는 남양주 도시공사예요. 그 와중에 일반 행정도 300명이 넘게 썼더라고요. 진짜 방송을 그러니까 이런 곳에 지원을 많이 하는 게 신기해요. 일단 제가 선정한 문항은 뭘 할까 고민하다가 역시 이제 남양주 도시공사에 가장 부합한다고 판단하는 인재상을 기술하세요 라는 이 문항을 보고 제가 이거를 방송을 키려고 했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면 인재상을 기술하라고 했는데 제가 아무리 사이트를 찾아봐도 남양주 도시공사 해당한 인재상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남양주 도시공사에 부합한다고 판단한 인재상을 새로 만들어라, 저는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했는데 일단 임직원 강령이라든가 그리고 화성도시, 이건 직무기술은 아니고 이거랑 제가 그 CEO님 말씀하신 게 있는데 어디 갔냐? 공사 소개, 이 CEO 인사말 요거를 가지고 제가 그 인재상을 하나 추론을 해봤어요. 어휴, 신동민 사장님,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분의 얼굴을 똑똑히 기억하시면 굉장히 사시는데 도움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분이 하신 내용 CEO 인사말에서 제가 뭐를 추론을 해서 나름대로 세 가지 인재상을 만들어 봤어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세 가지 인재상을 선정해 봤습니다. 첫째, 시민과 소통하는 인재입니다. 시민이 행복한 남양주를 만들기 위해서 시민들의 사소한 말 한마디 한마디에도 귀를 기울이는 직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시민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인재입니다. 이건 제가 행동강령에서 따왔어요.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시민의 편의 아래 공정하게 도시개발을 진행하는 직원이 필요하다는 것도 필요하다고 직원이 필요할 것입니다. 셋째, 균형 개발에 대해 남다르게 이해하는 인재입니다. 남양주 어느 곳도 소외시키지 않고 개발하는데 공을 심혈을 기울여야 합니다.
걸 기울여야 한다고 합니다. 이는 이렇게 해서 이를 통해 남양주가 대한민국 균형 발전의 모범 도시로 거듭나는데 거듭날 수 있도록 역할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만들어야 합니다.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뭐 양정역세권 이런 거는 뒤에 둘게요. 이렇게 선정한 세 가지 인재상 중 제가 가장 맞다고 판단한 건 역시 시민과 소통하는 인재입니다. 이는 제 좌우명인 이제 제 식생활 레퍼토리에 나옵니다. 불취하문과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수능을 4번 보면서 저 누구나 저보다 뛰어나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모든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이런 기질 덕분에 동아리를 30배 이상 키우기도 했습니다. 남양주 도시공사에 입사해서도 소통하는 인재로서 남양주시 전체 남양주 시민의 시민 모두의 말씀을 단 하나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도시 개발에 반영시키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579자로 완성이 됐어요. 그쵸? 소통과 공정, 균형의 균형, 내 안의 소통 DNA, 남양주 도시공사에서 발현하다, 깨우다. 남양주가 도시공사로 거듭나야 합니다. 세 가지 인재상 중 판단한 건 이렇게 가면 600자로 완성이 되죠. 그렇죠? 정리를 하면 저는 시민과 소통하는 인재, 시민의 편의를 최우선 생각하는 인재, 균형 개발에 대해 남다르게 이해한 인재, 이렇게 세 가지 인재상을 하나 간이로 설정을 했고, 그 중에 저랑 제일 잘 맞는다고 판단한 건 역시 소통으로 저의 히스토리와 묶어서 표현을 해봤어요. 아주 간단하게 남양주도시공사 인재상을 작업을 해봤고, 추가적으로 1번도 많이들 어려워하실 텐데 지원 분야 관련한 보유 역량, 이거는 남양주도시공사 직무기술서가 없으면 구글링을 하셔서 화성도시공사, 이건 제가 브런치에 올려둘게요. 화성도시공사 직무기술서나 일반적인 경기도시공사나 이런 도시공사로 끝나는 데들의 직무기술서에서 사무행정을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케이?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남양주도시공사 많은 분들이 지금 일반행정 쓰고 계신데 꼭 제 방송을 보신 분들 중에서 합격의 영광을 나눠서 후기를 꼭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유료 작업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안녕히 계세요.